아, 치질이네, 씨.
아! 아! 아, 씨발!
아니, 형 애 아빠 아니야? 네, 여러분들 지금 배꼽빌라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야, 은암동 지금 도착했어? 뭐야? 아, 안 갔어.
우리 배꼽빌라 재훈과 함께하는 백화점 상품권 10만원짜리 주기 그런 컨텐츠 오늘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또 뭐? 없는 것 같은데. 오, 뭐야?
백화점 상품권 10만원짜리를 주는,
가짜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마트라고 써있는데? 아, 이거 이마트에 쓸 수 있다는 거야?
성공하면 주려고 지금 3개를 갖고 왔어. 지금 3개.
30을요?
30만원.
구독자 3,300인데 투자를 엄청 하시네요?
나 30만원씩 해.
<laughs> 뭔데요?
눈을 가리고 손가락 촉감으로 그 물건이 뭔지 맞추는 거야.
예. 예. 뭐 했는데 막 손으로 깨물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아니, 아니. 바퀴벌레 갖고 와서 만지 이런 거야.
아, 그런 거 아니야. 나 혐오스러운 거 못 만져.
여러분 눈을 가리겠습니다. 눈을.
아, 눈을 가리고 그냥 감고 하면 안 되나 이러고? 아니, 실로 눈 맞췄는데 딴소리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안 보여? 몇 개야 이거?
예, 안 보입니다.
이게 몇 개야 이거?
안 보인다니까?
안 보여? 오케이. 오른쪽, 잠시만요. 오른쪽 손가락 딱 준비해서 딱 앞으로 이렇게 딱 뻗어봐.
좀 무서운데?
딱 이렇게 정확하게 딱.
예.
이 손가락으로만 만질 수 있는 거야.
아, 진짜 무서운 거 하지 말고.
아이씨, 절대 안 무섭지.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또. 맞추면 진짜 줘요.
네, 갑니다. 3초만 만질 수 있어요. 3초만.
어! 뭐야?
자, 3초. 자.
뭐야? 다시 한번 하자.
<laughs> 아씨, 왜 웃어?
뭐 이런 거? 아, 씨발, 뭔데? 뭔데?
아직 벗지 마요, 벗지 마. 아직 모르지, 모르지. 아, 손가락을 왜 움직여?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야? 물고기! 물고기 입 아니야? 비린내 좀 나는데?
땡, 땡!
해봐요.
한 번 더? 자꾸 만질라 그래.
뭔데? 아니, 뭔데? 아니, 묘하게 중독이 되네?
몇 번을 만지게 해주는 거야. 아씨, 몇 번째야 지금? 손가락 움직이지 마.
<laughs>
어?
아, 씨야.
아직, 아이씨, 벗으면 안 되지.
똥꼬지?
아이, 똥꼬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뭔데? 진짜야?
아씨, 아, 이렇게 긁으면 어떡해. 아씨, 아, 치질이 있는데, 씨.
아! 진짜야? 아! 진짜야? 아, 어디를 한 거야? 뭐 껴있는데, 여기?
야, 나
설마 내가 똥구멍에다.
털 안 만져졌어, 털?
냄새는 좋은데? 뭐였어? 아 진짜로 어디야?
아니, 똥 똥꼬 아니야, 똥꼬 아니야.
입에다 했지 이렇게. 어딘데요? 아 여기. <laughs> 아이씨.
아니, 좋아했잖아.
엉덩이에 럴커 몇 개 박혀있던데요? <laughs> 럴커.
<laughs> 아니, 엉덩이가 아니라니까, 이거라니까.
엉덩이에 럴커가 좀 있다. 나한테 했어? 가짜로 상품권 탔다고 한 장 주고 그거 있으면 바로 입주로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역시.
니마이?
니마이 상품권을 주는 그런 컨텐츠.
나도 줘요. 어.
기가 막힌 컨텐츠.
샀어, 나는 샀어.
오케이.
진짜로?
목숨 걸고 맞춰야지 또.
진짜 10만 원?
둘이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저기, 재현재훈 씨.
네.
눈에 가릴 거 하나만 더 갖다 주세요. 둘이 같이 한대.
아, 두 개 동시에 하나요?
좋았어, 좋았어.
나랑 질문이 똑같네.
물고 이런 거 안 하고.
아픈 건 아니지?
나랑 질문이 똑같.
멘트가 겹쳐.
나 무서워하니까.
똑같아.
물고 이런 거 안 하고.
물고 여기 다 있어.
똑같아 그 멘트도.
난 안 아프면 돼.
나도.
물고 이런 거 안 하지.
자, 윤홍 씨는 그대로 일어나서
이게
어.
이제 담장을 넘어가시면 돼요.
백화점상품권 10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아, 뭐라고?
자, 윤홍 씨.
예.
잘 먹히고 있나 지금?
예, 예.
괜찮아요 지금?
아이씨.
이거야? 이거였어?
이거 방구잖아.
이거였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이씨.
이거 미친놈이네.
후각 퀴즈입니다. 과연 뭘까요?
아이씨.
과연 뭘까요? 아니요, 손으로 냈어요. 손으로 냈어요.
아, 그래?
누구야?
아, 승진이야?
자, 안 보이죠 지금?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둘이서? 자, 몇 개입니까? 이거 몇 개입니까?
3개.
무서워하지 말고 승진이.
아, 무서워하지 말고. 아, 이렇게 딱 있어요. 이렇게 있어야 돼.
이러고?
이렇게 딱 요 각도야, 요 각도.
무서워하지 말고.
응. 무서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나랑 승진이랑 같은 거예요?
아유, 씨. 무서워, 이 새끼야. 딱 힘 줘, 이 새끼야. 아, 자,
어, 이렇게 이렇게. 예.
아,
갑니다.
<laughs> 무서워하지 말고.
너 맞춰서 한 번에 맞췄냐?
아니, 나 어려웠어.
어려웠어?
아, 니마이로 뭐야? 뭐야?
뭐야? 아파?
자.
아직 정답 얘기하면 안 되고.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뭔지 알겠어?
아파?
다시 다시.
생각만 해, 생각만 해.
예.
자, 이제 여기. 자, 용이도.
뭔데? 나야.
자, 오른손.
영희 씨도예요.
나 반칙 쓴다.
오른손.
오른손.
도토리묵인가?
오, 잠시만. 뭐야? 오, 와! 차가운데? 아닌데? 오, 뭐야?
따뜻하지 않아요, 좀?
자, 쭉 뻗어주세요, 쭉.
오, 촉촉해.
팔을 쭉.
아, 나 알겠다.
뭔지 알아? 알아. 됐어.
아, 난 알겠다.
뭔데?
맞춰도 돼요? 바로?
여기부터.
맞춰도 되지? 문어.
너는 야, 아, 얘는 제 감이 진짜 똥인 게 문어를 갖고 와서 네가 지금 이렇게 눈 가리고 하겠냐?
왜?
정답.
에?
아니야, 문어 아니야.
아, 문어 아니야?
오답 땡.
한 번 더, 한 번 더 만지게 해줘, 한 번씩.
어, 한 번만 더.
나도.
오케이, 한 명씩. 자.
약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오, <laughs> 어, 잠시만.
이렇게 만지면 안 돼?
뭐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너무 야한데요?
만져봐도 되냐고.
아, 뭔가 들어갔는데?
엄지는 쓰면 안 돼, 엄지는 쓰면 안 돼.
야한 거야?
아니, 뭔가 들어갔는데 쏙?
한번 다시.
다시 후회하지 마요.
뭔가 쑥 들어갔어. 어, 촉. 아, 뭐 들어갔. 오, 씨. 야, 잠시만. 뭐 들어갔어.
뭐지 이거?
근데 촉촉하단 말이야.
정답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세요.
자,
성인용품 같은 건가? 아, 이거 내가 옛날에 게임하다가 이거
준비됐나요?
난 알겠다.
만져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예?
준비? 어?
성인용품이.
어?
아, 근데 이거.
그런 거 옛날에 게임하다 누가 갖고 와가지고 나 만져본 적만 있어.
아.
아, 그래? 아니.
오케이, 그러면은 성인용품?
네.
무슨 성인용품?
그 있잖아요.
자, 용이는?
또 승배 형님 또 자극적인 컨텐츠 하니까.
참외.
어우씨.
오.
오케이, 누구부터 할까?
내가 먼저 할게.
그래. 오케이. 자, 김승기 씨 하나, 둘, 셋.
눈 까세요.
네 방이야?
뭐야? 아, 씨.
아, 아니야. 아, 연기를 하네. 아, 지금, 에이, 그런 거 아닌 건데 알면서. 아, 야, 벌써
진심이야?
어때?
아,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공포 시달리고 있어
입 모양이 왜 이렇게 걱정스러워 지금.
아니, 어때?
나!
아니, 진짜.
정신 차려.
제가 비위가 약하잖아.
넌 강하게 자랐다.
아, 씨.
알았나?
우와, 씨. 아.
아, 진심이야 뭐야?
안돼 안돼, 제가 풀어줄게요.
참외를 보고 구역질을 하고 그래. 자, 하나.
자, 준비.
생선 대가리 이런 거 아니야? 아, 씨발.
하나 둘 셋.
아, 씨발. 아, 씨발.
진짜야. 나도 아까 했어 손 지금 씻었어.
구멍 들어간 게 그거야?
똥꼬에 뭐 발랐네. 아씨.
아, 씨발.
아이씨. 아이, 왜, 야, 왜 손톱으로 긁냐?
아, 10만 원 주면 되잖아.
아이씨, 따끔따끔하네.
긁혔어 안에 형 때문에.
아.
아.
형이 잘못했어 진짜.
오늘 어떻게 이런 거 찍냐?
아.
약간 자극적이잖아요.
아니, 형 애 아빠 아니야? 아, 똥꼬를 깔. 아.
재현아. 아, 줘야지 상품권.
<laughs> 아니, 먹을라 그러네. 우리 애기용품 사야 되는데.
아니, 우리 주는 거 아니야? 하면은?
아, 못 맞췄잖아. <laughs> 아, 맞췄으면 줄라 그랬지. 아씨.
아,
<laughs> 빨리 닦고.
촉촉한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아, 핫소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형.
<laughs>
내 거에도 내가 안 넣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